여자 사 주차 Day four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 제자리 러닝으로 워밍업 시작하겠습니다. 서서 준비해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일 분 동안 제자리 러닝 시작하겠습니다. 몸의 체온을 올리는 준비 운동입니다. 사뿐사뿐 뛰면서 굳어있던 몸을 깨워주시고 혈액순환을 개선시켜서 운동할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앞꿈치로 사뿐사뿐 뛰어주세요. 후, 후, 호흡하시고요. 삼십 초 더 뛰겠습니다. 몸에 점점 열이 오르는 것을 느껴주시면 됩니다. 후, 후, 후. 마지막 십 초. 오, 사, 삼, 이, 일, 그만. 다음 동작은 허벅지 앞쪽 스트레칭입니다. 런지 자세로 앉아서 준비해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왼발을 앞쪽에 놓아주시고 뒤쪽 무릎은 바닥에 붙인 상태로 골반을 앞쪽으로 최대한 밀어주세요. 호흡은 내쉬고요. 후. 반대쪽 진행하겠습니다. 장시간 앉아있게 되면 허벅지 안쪽이 많이 뭉치게 되는데요. 그 부분을 풀어주는 스트레칭입니다. 호흡을 길게 내쉬면서 허벅지 앞, 앞쪽이 점점 당겨지는 것을 확인해 주세요. 후. 그만. 다음 동작 구십, 구십입니다.
앉아서 준비해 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앉아서 무릎을 좌우로 돌려주시면서 굳어있는 골반과 엉덩이 근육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상체는 움직이지 않도록 정면을 그대로 바라봐 주시고요. 호흡 내쉬면서 후, 후, 후. 다음 동작은 데드버그입니다. 누워서 준비해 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십 회 이 세트 진행하실 거고요. 양팔, 양다리 교차로 뻗어주시면 됩니다. 항상 허리가 뜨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배꼽 주변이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껴주셔야 합니다. 호흡하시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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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다섯 번 더 가겠습니다. 허리 조심. 허리 바닥을 향해서 지그시 눌러주세요. 후, 후, 후. 자, 이 세트 이십 회 진행하겠습니다. 이 동작 코어 근육을 강화시키는데 효과적인 동작이고요. 몸통을 고정하시고 허리를 바닥에 붙인 채로 동작을 진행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후. 자, 후반부로 갈수록 허리가 점점 바닥에서 뜨실 텐데요. 마지막까지 허리를 바닥에 눌러주세요. 허리가 뜨면 허리 부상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하셔야 됩니다. 다섯 번 더. 후. 화이팅. 후. 허리 누르시고 후. 허리 누르시고 후. 마지막. 그만. 다음 동작은 브릿지입니다. 누워서 준비해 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엉덩이 근육 운동 브릿지 진행하겠습니다. 이 세트 십이 회 하실 거고요. 마찬가지로 허리를 꺾는 것이 아니라 엉덩이를 들어주셔서 엉덩이 근육이 조여지는 것을 확인하겠습니다. 발바닥은 지면에 지그시 밀착시켜 주시고요. 올라갈 때 호흡은 후, 후, 골반 높게, 더 높게 올리시고요. 호흡하시고 마지막 후. 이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골반 들어주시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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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허리 안 꺾이게. 자, 엉덩이 불타는 느낌 체크해 주세요. 엉덩이 꽉 조이시고 세 번 후.
다음 동작은 힙 클램입니다.
후,
옆으로 누워서 준비하세요.
후.
시작하겠습니다. 힙 clam 이십 회씩 이 세트 진행합니다. 자, 이번엔 바깥쪽 엉덩이를 좀 공략하실 거예요. 무릎 벌리면서 바깥쪽 그리고 위쪽 엉덩이를 느껴보세요. 후, 후. 이번엔 조금 빠른 템포로 동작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후. 무릎을 최대한 벌려주세요. 엉덩이 근육 끝까지 수축. 자, 무릎을 최대한 벌리면서 이번에 반대쪽. 무릎 벌리실 때 엉덩이 뒤로 밀리지 마시고 배꼽에 힘을 주셔서 골반은 고정하겠습니다. 벌려주시고 최대한 끝까지 후, 후, 후. 힙 조이시고 후, 후, 후. 세 번, 두 번, 한 번. 잠시 휴식하시고 진행하겠습니다.
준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바깥쪽 엉덩이를 좀 공략하실 거예요. 무릎 벌리면서 바깥쪽 그리고 위쪽 엉덩이를 느껴보세요. 후, 후. 이번엔 조금 빠른 템포로 동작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후. 무릎을 최대한 벌려주세요. 엉덩이 근육 끝까지 수축. 자, 무릎을 최대한 벌리면서 이번에 반대쪽. 무릎 벌리실 때 엉덩이 뒤로 밀리지 마시고 배꼽에 힘을 주셔서 골반은 고정하겠습니다. 벌려주시고 최대한 끝까지 후, 후, 후. 힙 조이시고 후, 후, 후. 세 번, 두 번, 한 번, 그만. 다음 동작은 스쿼트입니다. 서서 준비해 주세요. 다리는 어깨 넓이 정도로 벌리시고요. 발끝은 십오 도 정도 바깥쪽 시작하겠습니다. 그대로 무릎을 바깥쪽으로 벌리면서 엉덩이를 낮추시고 다시 그대로 일어나면서 제자리. 엉덩이 밑으로 꾹 눌러주시고 꾹 눌러주시고 가슴은 꼿꼿하게 세우겠습니다. 올라오면서 후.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에 효과적인 동작입니다. 후, 후, 후. 두 번째 세트 십오 회 시작하겠습니다. 발 바깥, 바깥쪽과 뒤꿈치에 체중을 실어서 동작을 진행해 주세요. 그래서 허벅지, 엉덩이뿐만 아니라 복부, 등, 가슴, 어깨 근육까지 사용하실 수 있는 전신 운동입니다. 가슴 들고 앉았다가 올라오면서 후, 후, 후. 마지막 후.
삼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올라오면서 엉덩이, 허벅지 꽉 조여주시고요. 무릎을 굽히기보다는 엉덩이를 밑으로 눌러준다는 생각으로 골반을 접어서 동작을 진행해주세요. 그래서 엉덩이 근육이 함께 쓰이는 느낌이 나셔야 됩니다. 다섯 번 더 화이팅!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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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마지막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자, 허벅지와 엉덩이가 조금 뻐근하면서 힘드실 텐데 그럴 때일수록 자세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무릎 모이지 않게 살짝 바깥쪽으로 벌려주시면 엉덩이 근육에 지속적으로 힘을 주실 수 있어요. 올라오면서 후, 후, 후. 끝까지 힘내주세요. 자, 오 회 더. 후, 후. 세 번 더. 후, 후, 후. 다음 동작 앞뒤 걷기입니다. 서서 준비해 주세요. 자, 앞뒤 걷기 진행하겠습니다. 오른발을 먼저 앞으로 뻗어서 앞으로 갔다가 뒤로 그냥 걸어오시면 돼요. 어렵지 않은 동작입니다. 대신 뒤로 걷는 동작은 우리가 평상시에 하는 움직임이 아니기 때문에 평소에 잘 쓰지 못하는 엉덩이나 허벅지 뒤쪽 근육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지의 불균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동작입니다. 경쾌하고 리듬 있게 걸어주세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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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호흡하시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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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반대쪽. 이번엔 왼발을 먼저 앞으로 뻗어주세요. 왼발 먼저 앞으로 뻗어서 앞뒤 걷기 진행하겠습니다. 팔은 자연스럽게 흔들어 주시고요. 마찬가지로 뒤로 갈 때 엉덩이 근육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껴보세요.
후, 후, 후. 호흡 일정하게. 팔도 자연스럽게 흔들어 주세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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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십 초 휴식 하겠습니다. 이 세트 시작하겠습니다. 오른발부터 삼십 회 앞뒤로 걸어주세요. 자, 가벼운 동작이지만 이쯤 되면 이제 다리 근육이 뻐근해지면서 근육을 사용하는 느낌이 나실 텐데요. 이 느낌 그대로 유지하면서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하체 근육으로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진행되면서 노폐물이 빠져나가고 부종이 개선되고 지방이 빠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 회 더, 조금만 더 힘내세요. 반대쪽 삼십 회. 호흡하시고 호흡하시고 후, 후. 앞뒤로 걸으세요. 앞, 뒤, 앞, 뒤, 앞, 뒤. 호흡, 후, 후, 후. 십 회 더 하겠습니다. 오 회 더. 마지막까지 화이팅! 십 초 휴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오른발부터 다시 앞뒤 걷기 진행하겠습니다. 특히 뒤로 걸을 때 집중하시면서 평상시에 내가 쓰지 못했던 다리 근육을 사용하는 느낌 확인해 주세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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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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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좋습니다. 화이팅! 다섯 번. 후, 후, 후. 왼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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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앞, 뒤, 앞, 뒤, 후, 후. 팔 흔들어 주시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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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오 회 더. 세 번, 두 번, 마지막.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